예쁘다. 예쁘다. 원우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
내가 그때 뭐지? 너 인스타에 보는 거 너무.
깜깜해졌어. 가기 전에 이렇게 저는 원래 아침형 인간이어가지고 엄청 아침에 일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해주려고 해요. 홈케어. 제가 이미 잘라버렸네. <laughs> 이건데 비밸런스에서 나온 이 팩이 있는데 저는 이거 노란색을 제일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뒤에 이렇게 1번, 2번, 3번 하는 거 이렇게 써있거든요. 1번 먼저 세럼을 발라주는 거예요. 오늘 결혼하고 처음 명절이어가지고 이따가 점심때 가서 같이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약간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남편이랑 저랑. 그래서 지금 어머님, 아버님 반응이 어떨지 엄청 기대되는 상황. 뭐 명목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저희가 그 웨딩도 스몰 웨딩으로 했잖아요. 근데 이제 예물 예단 이런 거를 안 하고 하는 걸로 이제 얘기가 돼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그래도 반지는 해주고 싶다고 반지를 해주셨어요. 중간에 거의 결혼식 거의 다가왔을 때. 그래가지고 저는 근데 애초에 이제 예물 예단 안 하려고 했으니까 이제 다이아나 뭐 이런 거 안 한다 생각하고 이제 반지를 이제 일부 원래도 이제 다이아 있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제 파베로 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솔리테어보다는 활용도가 높고 아무 옷에나 이제 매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파베로 했는데 이게 또 솔리테어를 <laughs> 받으니까 아, 너무 예쁜 거예요. 그 다음부터 또 웨딩밴드를 잘 안 차고 어머님이 사준 거만 엄청 차다가 결혼식 날도 그거를 차고 갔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안 하기로 했는데 뭔가를 받아서 저도 뭔가 이제 막 이불 뭐 이런 거 말고 이제 기억에 남을 만한 거를 사드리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남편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사게 되었어요. 또 아버님이 오래 가지고 다니신 서류 가방이 있는데 저는 자세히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남편이 그게 엄청 낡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류 가방을 새로 샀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몰래 들고 갈 건데 어머님 거는 주얼리라서 이제 좀 숨길 수가 있거든요. 제 가방 같은데. 근데 <laughs> 서류 가방은 정말 무슨 코트 하나 산 거만한 그런 데에다가 선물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들어가자마자 그냥 오 이게 뭐야 이렇게 하실 것 같은 느낌? 스텝 1은 이제 세럼을 다 발랐으면 이게 이렇게 많아요. 이거를 이제 붙이는 거예요, 얼굴에. 제가 엄청 예민한데 이거는 이 시트 자체가 극세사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극이 없어요.
진짜 얇아. 엄청 얇아. 일단 여기서부터 붙이는 거예요. 오, 실은 보관했는데도 기억나네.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이게 이 세럼이 엄청 많이 묻었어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다 붙인 다음에 착착착 바르.
여기 엄청 국물이 많이 남거든요. 이거를 여기다 더 칠해줘, 이렇게. 목에다도 막 발라주고. 그래서 남편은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팩도 하고 지금 저희 이사를 아까 부모님이 대신 해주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집이 개판이에요. 지금 그거를 조금 수습을 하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하고 한 15분에서 20분 있다 뗀 다음에 아까 3까지 있었잖아요. 마지막은 크림이에요. 그래서 이거 뗀 다음에 발라주면 돼요. 일단 집 청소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근데 가지각색의 보온 가방이 있대.
또 오즈모 포켓은 안 챙겼구나.
그럼.
도대체 언제 쓰니 그걸.
아이 싫어. 안 구겨지게 잘 씻으렴.
응?
잘 실었니? 이것도 실어주렴. 그거 내가 갖고 있을게. 뭐라고 또 썼구나. <laughs>
불러주실래요?
나는 솔로 따라하고 있어.
제작진님.
머리가 얼른 이제 결혼식 끝났으니까 머리를 한 이 정도? 이 정도 자르려고 해요. <laughs> 엄청 많이 자르는 거지.
광수머리.
<laughs> 나는 솔로 자꾸 나는 솔로의 광수머리라고 하는데 정말 귀찮네.
오, 뭐야. 가락시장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어떡해. 과일 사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
아, 사람들.
네. 아니 이게 숨겨놨어요.
이거 괜찮나?
<laughs>
아니, 얼른.
아, 내려놔, 짐 내려놔.
아이고, 짐 내려 저기다가 내려야지.
내려놓으시고.
근데 이거 왜 지금 나왔어?
일단 짐 내려.
뭐 이거 나 지금 저기 하려고.
아니,
이거는 무슨 말이야?
아, 우리 저기 저기 내일 할머니도 오시고 하는데 애플망고 좀 사왔어요.
어.
애플망고 여기 농수산물.
아이고.
미안하네, 끝까지.
그래도 야, 도덕제작이 잘했다, 빨리.
내가,
아빠가 뜯으세요.
<laughs>
아니요. 거기까지 까치집을 하고 했으면 안 될
아야,
박스만 커요.
뻔했다. 그래. 좋겠어. 나는 뭐 H로 들어가는 걸 미리 받았었어.
잠깐만.
이게 뭐냐?
아니, 그걸 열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자석 같아.
자석 같은데?
응.
응. 박스만 컸지?
아빠 가방인가?
아니, 진짜 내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래, 아빠 거지.
열어봐. 아니, 더덥지. 그냥 이렇게 확 열어. 이렇게 막
아니 지금
아니, 진짜 내 거네?
쩔쩔 매고 그래.
아니 아빠 너무
아우, 세상에.
내 거 맞네.
가방이.
여보,
엄마 거
있어. 너
얘 또 뭐야? 왜 이뻐?
기네?
야, 니네는 왜 이렇게?
아니야, 박스
그렇지.
열어봐.
너무 멋있다.
멋있어. 완전 진짜 잘 어울린다. 고민했는데.
얘네들이 왜 이러니? 어? 여기서 열어보라고?
어, 편지도 일단
아, 이건 가면서 여기도 있는데 편지 아니고 이거 아버님 어머님 해피 추석이에요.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이네요. 결혼 준비할 때도 여러모로 애써주시고 좀 들어 여보.
알았어, 낄게.
신경 써주셔서 행복하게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큰 것은 좀 들어.
추석 때마다 이제 주는 거야?
저도 큰 것은 아니지만 이 시기를 기념해 드리고 싶기도 하고 결혼과 이사하는 과정에 두 분이 정말 고생하셔서 원익과 의논해서 준비했어요.
음.
서프라이즈라 저도 두근두근하네요. 앞으로 원익이 아내로서 부모님의 며느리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추석에 며느리 올림.
나만 가져왔으면 이제 엄마랑 나눌 생각했는데 안 되겠네.
네, 여행 가실 때 여기다가 이거 가져가실 때, 여행 가실 때.
아, 그래, 그래.
그 안에 채워넣는 건 내가 해줄게.
그래.
<laughs>
아, 또 내가 기다려서 또 이렇게. 얘네들 왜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하니?
아, 목걸이까지.
아우, 세상에! 너무 예쁘다.
엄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차볼래?
차봐야지.
응.
니네는 왜 이렇게 애들이. 그럼 자꾸 종종 기대하잖아.
아니야, 이제 없어. 이제는 없으니까.
아니, 니네 이걸 정말 종종 기대하게 되는데, 자꾸.
그게 아니고 이사랑 너무 그 다 해주시고 설아가 너무 감사하다고 계속.
그러니까. 그래. 아, 그래도 이렇게 비싼 걸 이렇게들 니네는 준비하고 그래. 나는 그때 너, 저기, 스카프 혜준이가 너무 큰 거를 받아서.
이거를 이 고리와 고리 사이에 끼는 거예요.
그 사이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체인을,
체인에다가.
아, 그래. 안 빠질려나?
혼자 낄 수 있어?
안 빠진대, 절대.
안 빠져요.
응. 아, 체인이 막고 있어서 동그란 애가.
음.
네.
이거 엄마 너무 앞치마 하고 있었는데, 앞치마 좀 풀으라 그럴까?
아, 정말.
<laughs>
그렇다고 뭐 속에 옷도 그다지 입지도 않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 너무 이쁘다.
어디니?
너무 이쁘다.
아, 참. 리액션이 너무 약해.
어.
리액션.
아니, 생각도 못한 일을 벌이니까.
마음에 드세요?
아, 정말 고맙고.
좋지. 너무 아빠 이런 명품 갖고.
근데 내가 이걸 들고서 뭐 돈
더 넣어놓으라고, 넣어놓든지
여기다.
이거 왜 지갑이야?
하라고. 아니, 요거 같은 거
케이스 거기
파우치.
케이스.
파우치 넣어 보관용 파우치 여행 다니고 할 때.
아, 이게. 아, 이게.
아니, 돈 넣어줘도 돼.
알았어, 알았어.
아니, 먹으면
알았어.
응.
되는데, 이런 것도 왜 샀어? 할머니 오신 거는 그냥 오시는데.
맞나요?
아, 그럼 코팅하는 중이야. 기름 코팅.
한강이 된 것 같은데.
응?
한강.
아, 하고 한번 닦아야 돼, 기름.
봐야 돼.
오이시 데스네.
아이고, 입술에다 거품 묻혔네.
나?
응. 왜 그런 거야?
응? 뜨거워. 아.
계란. 여기다 놔주시오.
이번에 이거 뭐 꼬치 하고 그 다음에 오징어 하면.
뭘 하고 싶은데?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 놓을까?
응. 이걸 이제 이렇게 묻혀?
응.
응, 똑같이.
앞뒤로 묻혀.
잘 굽고 있어?
아, 기가 막히지. 안
젊었을 때는 그냥 봤는데
그거는 안 봐, 아직.
응.
아, 그래.
어.
작아서 안 보이잖아.
눈이 진짜
그러게.
아, 맞아.
엄청 작아.
몽골인이라고 자기가 그거 그때 그
어.
거기는 안 꼈는데.
얘기했지.
누가, 아, 눈이 좋으시다고?
아버님.
아빠 아직도
어,
아,
돋보기 안 봐요.
정말?
아니 나도 신문이나 이런 거는 안경 안 끼고 그냥 보는데 사용 설명서 같은 건 너무 작아.
응.
그지.
그러게.
근데 저랑 아면이는 엄마 닮았나 봐요. 다 눈 나빠서 수술했잖아요.
음.
아,
아, 씨.
아, 그래.
라식했어?
응.
아, 그랬구나. 여기 다 라식한 사람들이네.
어,
자기도 했나?
아빠 빼고.
나 했지. 나 20살 때. 군대
그래?
아,
가기 전에 하고
나
그래.
갔어.
21살 때.
나도 몰랐네.
그때 막 우리 엄마 병원 쫓아와가지고 막 나 눈, 아, 진짜.
걱정돼서 또 뭐 어떻게 잘못될까 봐. 야, 그런 사람도 있지. 또 어떤 사람도 있는 줄 알아? 유서방은 옛날에 이제 미용실에 머리 잘러 갔는데 눈썹 이게 기니까
응,
응.
미용실에서 아, 저기 사장님이 눈썹 좀 이렇게 좀 다듬어 드릴까? 그러니까 그 눈썹 시력엔 지장이 없어요.
응.
<laughs>
엄마 갈게. 어서 같이 갈 거예요. 야, 가자.
냄새.
진짜 이렇게 노잼인 강아지가 있을까 세상에. 거기 빈집 있잖아.
어? 비습이 뭐야?
여기 원래 무슨 되게 큰 냉면집이었는데.